기다리고 있었어요. 늑대개 팀의 여러분. 성공이에요. 칼바크가 만든 중계장치가 우리가 처치한 차원종들의 잔류 위상력을 성공적으로 흡수했어요. 그리고 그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창으로 보냈죠. 그 결과 창으로부터 에너지 반응이 사라졌어요. 아무래도 기능 장애를 일으킨 것 같아요. 일단 급한 불은 끈 것 같네요. 이게 다 나타 씨와 슬비 덕분이에요. 수고 많았어요. 유니온 요원관리국 부국장 김유정이에요. 나타 씨와 슬비의 활약 덕분에 불러들이는 창을 침묵시킬 수 있었어요. 이제 다시 지하의 수용소 쪽에 병력을 투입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슬비는 왜 아직 안 돌아오는 걸까요? 슬슬 작전에서 복귀할 때가 됐는데.
<laughs> 그 아이는 지금 나와 함께 있다.
통신 회선이... 칼바크 턱스 씨, 당신 지금 뭐라고 했나요?
이슬비. 그 아이가 나와 함께 있다고 말했다. 저기 있는 늑대의 아이가 부상을 입은 모습을 환영으로 만들었지. 아주 쉽게 함정에 걸려들더군.
당신, 슬비를 납치한 건가요? 슬비는 무사한가요? 대답하세요!
내게는 이 아이의 힘이 필요하다. 걱정할 것 없다. 일이 끝나면 이 아이는 돌려보내주겠다.
통신 회선이 끊겼어요.
저 녀석, 내가 부상당한 모습을 환영으로 만들었다고 했지? 망할 녀석이 누구 멋대로 내 모습을 이용하는 거야?
지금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이 일을 트레이너 씨에게 알리겠어요. 물론 쇼그에게도 말이에요. 출동을 하는 건 그 다음이 될 거예요. 당신은 유하나 양에게 이야기를 들어봐 주세요. 그 아이라면 칼바크의 의도에 대해 뭔가를 알지도 모르니까 말이에요. 검은 양팀을 잘 부탁할게요.
어머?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아, 나타. 얘기 들었어. 이슬비 그 계집애가 납치당했다면서? 꼴 좋게 됐지 뭐야.
야, 너 혹시 그 붕대 녀석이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아냐? 뭔가 아는 게 있으면 얼른 불어. 넌 그 녀석이랑 잘 아는 사이였잖아!
왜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나도 왜 칼바크님이 걔를 납치한 건진 몰라. 어쨌든 잘 된 거 아니야? 너도 걔 별로 안 좋아했잖아. 근데 왜 그렇게 화가 난 거야?
화를 내긴 누가 화를 냈다는 거야?
지금 내고 있잖아. 어쨌든 나는 칼바크님의 목적을 잘 몰라. 궁금한 게 있으면 그분을 만나서 직접 물어봐. 왜 화를 내는 건지 모르겠네, 정말. 또 만나서 이야기하자.
시스템 작동 중. 제가 필요해지신 겁니까? 어서 오십시오. 이슬비 요원님의 위치 파악 때문에 오신 거죠? 곧 휴게소와 수용소 일대의 스캐닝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이슬비 요원님의 현재 위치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제가 필요해지신 겁니까? 스캐닝이 완료됐습니다. 현재 이슬비 요원님은 지하 수용소 내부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는 일반 격리구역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분 곁에 칼바크턱스 또한 함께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충분히 주의해서 그분을 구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반 격리구역에서 이슬비 요원님을 구출해 주십시오. 그럼 저는 다시 대기 모드로 전환하겠습니다.